그랜드 센트럴 여행자들. 타임스퀘어. 우리 집 방향. 오 일밖에 안 남은 우리 집 스테이. 집이다. 고기 냄새. 돌비 타임.
어?
응?
어, what?
응?
I,
Time to wake up.
uh, I finish.
What do you need to finish?
I shower.
피팅 가는 장 보러 가는 날.
아가야, 밥 먹어야지.
밥 만들었어?
응?
밥 만들었어?
응. 밥 먹을 시간이야. 일어나.
살살해.
응?
살살해.
일어나야지.
오빠가 차려준 밥상. 닭가슴살 된지?
No, it's not 된지.
어, what is that? <laughs> 왜 바꿔? <laughs> 독한 거 아니지?
Mine. Mine is beef.
<laughs>
어!
봤지롱.
졸려?
하루 종일 졸려.
잠만보.
음.
잠만보. 이 잠만보야.
음. 이사 가기 전에 옷 보러 온 친구들.
네, 필요해요.
그 이, 니트야.
니트인데요?
이거 먹, 음!
찰떡파이 군고구마 맛.
그거 청바지 많아?
군고구마 같은데.
현준아?
다 사이즈가 비슷해서
쟁기는
저 옆에 옆에 저거 있는 거 뭐라 그래?
좋구만.
Selvage. 이거 사실 with with gum이.
<laughs> 그래.
야, 맛있다, 이거.
이거 딱.
방탄조끼까지 가져와는 친구.
아, 이거 같이.
우와, 개무거운데요, 이거?
아이스크림 메이커로 만든 마차 아이스크림. 한요가 가는 길. 코리아타운. 한요가.
빨래하러 가는 길. 간장 계란밥이랑 브로콜리. 드라이기도 시작.
일어났어요.
유준이 보면서 빨래 개기.
아빠가 알통 있는 알통 어디 있어?
해병대식 옷 개기. 한참 더 남았다.
어!
언제 왔다? <laughs> 언제 왔어?
나왔다. 까까.
도와줘. <laughs> 빨래 개. 촬영 갔다 온 남자친구.
제스처가 큰. 근데 제니가
내 머리 바람에 날리는 머리.
멋삼. 열 시간 자고 먹는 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먹고 자는 갓생 사는 남자친구. 시차 적응 못한 여자친구. 비 오는 새벽. 비 도착하고 이틀 동안 잠만 잤다. 먹고 자고 먹고 자고. Supplement. 생각보다 짐이 너무 많아. 언제 다 싸? 시리얼. 카탈리나 크런치 프로틴 시리얼. 저주 토끼. 점심 치킨 애호박 계란 후라이. 아직 한참 남았다. 날씨가 뿌옇다. 어, 미친. 네. 짐 싸고 눕고 짐 싸고 눕고 무한 반복. 어우, 비가 아주 펑펑 내리죠.
그거 봤어? 내가 보낸 거?
뭐?
과자 파티한 엄마의 쿠키 마지막.
그 에스케이랑 삼성이랑
강주영 씨 표 화채.
약간
너무 웃기네.
I told you. We made it. 초록색.
찜질방 한류 가던.
<laughs>
오랜만에
외식 치즈볼. 뒤돌아 있는 터키와 해골. 치킨 치즈볼. Georgian dumpling. 뜨거우니까 조심.
육즙이 팡팡.
이제 방이 텅 비었다. 아, 내일이면 이사 가는구나. 피스타치오 protein shake. 약간 느낌이 미숫가루 느낌인데 피스타치오 향이 엄청 난다. 음. Today's workout is berries.
Townhouse.
오, 빡센 거 가는 남자친구. 바이바이.
On my watch.
잘 가요. 샤워하다 놀란 엄청난 비주얼. <laughs> 세수하다 놀란.
거짓말.
<laughs> 세수하다 놀란 엄청난 비주얼.
허언증에 걸린 여자친구. 여자친구가 입말만 구라를 쳐요.
<laughs> 너무해.
구라쟁이.
잉.
구십육 년생이 아니라 팔십육 년생이었다.
뭐래. 이사할 준비. 드디어 끝낸 packing. Empty. Empty. Bye bye. 침대도 패킹하는 중. 식물인간? No! No 식물인간. 집 앞 deli 마지막 deli. 센터 사람들한테 줄 간식. 우리 집 짐.
두둥.
Our last 방. Wow. 나 하나도 넣지 못했지만 요거 하나 남고 검은 공이 들어갔대요.
검은 공이 들어갔대요.
I'm happy.
오늘 풀 마사지 받아야지.
To give you massage.
진짜 텅 비었어. 목소리가 울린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지하철 타고 새 집으로 이동. 하늘이 예뻐요. 귀여운 핫도그. 할로윈 미국의 풍경. 애기들이 귀여운 옷을 입고 있네. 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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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겜. Our new neighborhood. Library? 북극곰이 나타났다. 바람에 날려 모자가 없어졌다. 아, 이게 뭐야? 노답, 노답 바람. New apartment.
용사여 일어나라.
Yeah.
Cell phone in email. That's it.
So.
같은 층에 헬스장. 슈르릉.